안녕하세요 여러분, 천향입니다. 자, 이제 양력 3월은 음력 2월 달에 들어갑니다. 그래도 뭐 영등달이라고 하기도 하고 할머니 달이라고 하기도 하고 뭐 신의 어떤 시험 테스트에 들어가기도 하죠. 이제 음력 2월은. 그리고 영등 할머니가 내려와서 이제 뭐 인간을 점치기도 하고, 그리고 합격 점수 뭐 여기에 있어서 불합격도 내기도 하고, 그래서 굉장히 까다로운 달이기도 해요. 그래서 이 달은 내 스스로가 덕도 쌓으러 다녀야 되고 좋은 일을 많이 해야 되고 봉사하러 다니면서 이제 내 스스로 좀 그런 것들을 업도 이제 소멸시키고 하는 달이라서 방생을 많이 하는 달이기도 합니다. 양력 3, 4월, 음력 2, 3월이 지금 겹쳐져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지금 썸네일 자체가 조상님이라는 키워드가 들어갔는데, 내가 그래도 살아생전에 할머니 할아버지를 보고 계셨는데 그분이 돌아가셨으면 다 조상님인 거죠. 그래서 조상님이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간혹 계시던데 조상님이 어떻게 없을 수 있어요. 다 계시죠. 그래서 어쨌든 뭐 조상복이라고 하죠. 조상복이 있는 사람이 있고 또 없는 사람이 있고 노력을 했는데 안 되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자, 이 부분을 좀 2025년의 상반기 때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본다면 총 6개의 나이가 있으니까 좀 잘 생각을 해보시고 거기에 맞게끔 움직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95년 이제 돼지띠고요. 31세가 됩니다. 뭔가 흔들리는 내 자신이 있다. 그리고 뭔가 좀처럼 움직이지 않고 안 잡히는 거죠. 내 마음이. 그러니까 막 이랬다 저랬다 머릿속으로는 이게 생각이 너무 많은데 이게 결정도 안 되고 막 움직여지지도 않고 실천이 안 되는 거죠. 자, 본인 스스로가 고립을 만드는 걸 수도 있다라고 해야 되는데, 자, 이 부분에서는 신도 못 고쳐주는 건 본인의 어떠한 성격이나 이런 마인드는 신도 못 고쳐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해야 될 건 많은데 나는 움직이지 않는다면 이 부분을 어떻게 끌어내냔 말이죠. 그래서 여기에 있는 키워드 중에 용기라는 이 단어가 가장 이 포커스에 맞추시면 될 것 같고, 자, 용기라고 하는 건 본인 스스로에게 어떠한 뭔가가 내가 지금 자리를 잡아야 되고, 그리고 뭔가를 해놔야 되고, 그리고 내가 아니다라는 거를 알고 있으면서 움직이지도 않는 내 자신, 이 부분이 만약에 있다면 어떠한 용기를 내야 되는데 이거를 차츰차츰 차일피일 미루다 보면 상반기가 다 흘러가죠. 그러면은 그 운이 그냥 다 나한테 있어서는 돌아오지도 않고 잡을 수도 없고, 하반기하고 상반기의 운이 전혀 다르기 때문에 자, 지금은 음력 1월이 지나고 내일이 되면 이제 초하루가 되니까, 자, 음력 2월 달부터 빨리빨리 움직이셔서, 그리고 내가 방향성을 빨리 잡는다면 그 길을 잡고, 그리고 내가 좀 인내를 가져서 끈기로 마무리를 한다면 되게 좋은 결과가 있으실 것 같고, 그리고 그 자리에서 어쨌든 내가 어떤 거기에서의 계속 어떤 발전을 해나가면서 길은 보일 것이다 라는 게 이분들의 특징이 있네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82년 44세고, 자, 개띠 분들입니다. 포커스는 변화라는 단어네요. 자, 이 변화가 어느 새로운 출발도 있고, 그리고 새로운 시작도 있고, 그리고 어떤 적응 단계라는 게 있어 보입니다. 자, 본인들에게 있어서 여태껏 희생도 했고 뭔가 헌신도 했고, 그러니까는 나를 돌아보지 않고 내 사이드를 챙겼고 내 사이드를 바라만 봐야만 했다. 자, 어떤 걸 지키든지 그거를 내가 놓칠 수 없어서 그것 때문에 내가 가장 역할을 해야 되고 뛰어다녀야 했던 그런 희생과 어떠한 헌신이 있었다. 자, 근데 지금 이제 상반기 6월 전에, 그러니까 5월도 너무 긴 것 같고 2, 3, 4 이렇게 전에 어떤 새로운 변화로 출발을 하게 된다. 자, 근데 이렇게 출발을 하게 되는 시점에서 참 좋아지는 어떠한 변화를 보면 그래도 내가 희생한 만큼 무언가의 기회가 온다. 내가 헌신했던 것만큼 내 눈물을 닦아주는 무엇이 있다. 그리고 내가 노력한 만큼 그 대가로 내가 아닌 내 옆 사람으로 인해서 무언가 상이나 어떤 좋은 소식을 받겠지만 그 또한 나한테도 즐거움이다. 이런 것들이 와 있습니다. 그러니 아무튼 변화가 되는 그 시간 과정이 힘들다고 하더라도 뭐 어쨌든 결과가 나한테 주어지는 결실이 있다고 한다면 그 부분을 조금만 더 버텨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세 번째는 79년 기미생 47세의 양띠분들입니다. 노력, 눈물, 의지, 인내, 끈기. 뭔가 나와의 시험인 것 같고, 그리고 누군가 신이 있다면 나를 테스트하는 것 같다. 그리고 누군가가 지켜보는 게 있다면 그 안 보이는 눈은 조상님일 것이다. 자, 요런 것들이 되게 아이러니하죠. 자, 이게 시험이라면 무조건 통과를 해야 되는데요. 되게 어려울 거예요. 여기에 앞에 나온 단어 중에 노력, 눈물, 의지, 인내, 끈기 이 5개의 키워드가 힘들어도 이겨내야 되고, 그리고 다시 시작을 하는 거라면 0부터 시작을 해야 되는 거라면 그것마저도 이겨내야 된다. 신은 어떤 누구한테나 시험을 줍니다. 시험을 주기 때문에 제자한테만 시험을 주는 게 아니라 만인간들한테 시험을 줘요. 근데 그 시험이 어떤 사람은 1년, 어떤 사람은 2년, 어떤 사람은 3년, 연수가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빨리빨리 통과하고 빨리빨리 이겨내려면 내 스스로가 아무튼 그 힘든 과정을 빨리 참고 이겨내고 오뚜기처럼 빨리빨리 일어나고 그렇게만 해준다면 뭔가 노력의 결실을 받을 텐데, 자, 이분들은 지금 삼재에 들어왔죠.
뭔가가 공허하고 헛헛하고 힘들고, 그리고 내가 잘해낼 수 있을까, 그리고 내가 무언가를 시작해야 되는데 뭔가 기회를 잡을 것 같은데 안 잡히는 거죠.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건 시험이에요. 나와의 시험인 거죠. 그래서 그 나와의 시험을 혼자 이겨내는 것도 맞지만 누군가의 조력자, 어떤 누군가의 귀인, 어드바이스, 그리고 내가 그 앞으로 길잡이 역할을 해주는 누군가가 있다라고 하면은 그 길을 따라서 잘만, 그대로만 가주시면 돼요. 아마 그대로만 가주신다고 하면, 자, 상반기 6월 전에, 이제 6월 전에 정말 큰 어떠한 제의, 제시, 그리고 굉장히 생각지도 못한 어떤 위치 라인업, 그리고 아, 내가 이제 막 눈물을 쏟을 만큼 이제 고생을 이제 다 끝났구나, 다 했구나, 저는 열심히 했구나, 거기에 대한 보답을 분명히 받는 그런 상반기 안에서의 어떤 기회가 올 것이다, 귀인이 올 것이다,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아무튼 삼재가 좋고 나쁨이 분명은 있다 하지만 어떠한 내 스스로의 운을 컨트롤하는 과정에서 삼재를 넘어야 되고 이겨내야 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좀 필요한 과정이라고 생각하니 조금만 힘들어도 이겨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 72년생 54세, 자, 임자생 쥐띠분들입니다. 자, 이동이 없는데 이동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대체적으로 이분들이 문서운은 있어도 이동은 없다. 자, 근데 이동을 부득이하게 해야 된다 라고 한다면 이동을 좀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뭔가 이동을 한번 실패를 했었던 경험이 있었던 분들은 이 54세가 는 2025년에 이동을 또 무분별하게 해서도 안 되고, 그리고 그 이동을 했을 때에 뭔가 나하고 맞지 않은 어떠한 그런 탈이 나는 그런 경우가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동을 하고 나서의 나한테 좀 좋지 않은 그런 리스크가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데, 자, 여기서의 팁은 조력자예요. 자, 여기서의 포커스는 귀인의 어떠한 길잡이 역할을 해주는 말이나 행동이나 어떠한 무언가라는 거죠. 자, 근데 여기서 보면, 자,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 되는 것들이 있다. 자, 근데 그 둘 중 하나는 어떤 금전이냐 아니면 내 명예냐 라는 건데, 자, 여기서 선택을 하게 될 때, 자, 명예를 따라가게 되면 금전은 못 따라가는 거죠. 왜냐면 난 명예를 선택했고 명예를 선택한 사람은 막 돈을 따라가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자, 그렇게 되면 내 인생의 2025년이 바란스가 안 맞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전 이 얘기를 해주는 이유는 지금 조금 뭔가가 내가 자존심 상하고 자존감이 정말 꺾이는 한이 있더라도 지금은 눈 딱 감고 내가 2025년에 힘들더라도 어떤 금전을 택해서 내가 나를 살리기 위해, 내 가족을 살리기 위해, 내 옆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그 정도의 선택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누군가의 조력자, 그러니까는 누가 나를 도와주는 어떤 귀인의 어떠한 뭐 손을 내미는, 아니면 어떤 말이라도, 어드바이스라도, 조언이라도, 그러한 어떤 방향이라도 제시를 해주는 그런 사람의 어떠한 힘이 내가 어떤 2025년에 살아가는 데 있어서 상반기에 그래도 조금 위치의 변동도 있고 자리의 이동도 있고 어떤 직장 내에서의 그런 어떤 좀 나한테 어떤 이런 제의, 어떤, 왜 이런 분이 제의를 나한테 하실까라는 그런 기회도 옵니다. 그게 지금 상반기에 있기 때문에 지금까지는 없다고 하더라도 2, 3, 4까지는 정체라고 하더라도 5, 6, 7에서는 확 올라가는 그런 기운이 있기 때문에 아무튼 이 행운의 기회를 잘 잡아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63년생의 계묘생 토끼띠 분들인데요. 자, 63세가 됐습니다. 자, 2025년은 내 인생에 고비도 있고 변수도 있다. 자, 키워드가 있습니다. 눈물도 있고 아픔도 있었다. 자, 근데 그 아픔을 동반한 채 아직까지 그 아픔이 해소가 된 것 같진 않다. 근데 그런 아픔이 또 올 수 있다. 내가 아닌, 내 옆이, 내가 아끼는, 내가 가장 잃고 싶지 않은 그 누군가의 아픔이라는 거죠. 그 사람의 아픔이 결국은 내 아픔이니까. 자, 그럼 즉 이런 관계는 거의 직계가족이나 아니면 뭐 자식이나 내 반려자나 내 부모나 이렇게 되겠죠. 내가 할 수 없는 건, 인력으로 안 되는 건 죽었다 깨나도 안 되더라고요. 저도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상담을 하다 보면 정말로 본인들이 노력을 그렇게 많이 했어도 안 되는 거는 진짜 안 돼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전문가들한테 맡겨야 되는 거겠죠. 근데 그 또한 알면서도 방치를 했고 그냥 이 조금만 시간이 지나가면 이제 어느 시점이 돼서는 나아지겠지. 그래도 겪을 만큼 겪었으니 자, 이달만 지나면, 이 해가 지나면, 이 반년 동안 요 시간만 참으면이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요. 절대 안 그래요. 절대 안 그러고 그것을 방치하고 방관하단 이 문제가 쌓여져서 커지고 하면은 뻥 터지거든요. 뻥 터질 때는 잡아주고 싶어도 잡아줄 수가 없고 도와드리고 싶어도 한계점이 있기 때문에 안타깝다라는 거죠. 이분들한테는 63년 토끼띠 들어오는 삼재, 들어오는 2025년이 본인들한테는 어떠한 변수는 있을 것이다. 근데 이 변수를 이거를 마음속에 담아두지 말고 이거를 그래도 용기 큰 맘 먹고 그래도 어찌됐든 해결 방안과 원인을 찾는다면 그 문제는 진짜 해소가 될 거고, 그리고 본인이 이루어지려고 소망을 했었던, 이루어지고 싶었던 그렇게 바라시는 그런 것들이 하나하나씩 풀려나갈 것이다 라고 되어 있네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자, 59년생 돼지띠입니다. 67세고요. 지금 이렇게 꼽아놓고 보면 6개 중에 거의 지금 삼재가 많은데요. 단어들을 조합을 해보면 선택, 갈림길, 갈등, 어떤 상처, 회의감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이거를 풀어볼게요. 풀어보면 지금에 있어서 2025년이 이제 시작인데 이게 2024년에부터 가지고 있었던 내가 아니다라는 걸 알면서도 이제 미련과 어떠한 내가 놓칠 수 없는, 그리고 내 마음에서 이게 결단이 안 되는, 냉정하게 안 되는 그 무엇이 있었겠다라고 보여집니다. 올해의 키워드 자체가 어떤 상처도 있고 회의감도 있고, 그리고 내가 분명히 아프다라는 걸 느꼈음에도 불구하고 그거를 억지로 끌고 간다라는 것들도 있다면 저는 그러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올해는 내가 가지고 있는 마음의 병, 내가 가지고 있는 정말 어떠한 병명, 마음의 병명, 의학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그런 병명이 이게 증폭이 돼서 결국은 67세가 된 2025년에 몸에 칼을 댈 수도 있고 아플 수도 있고, 그리고 내가 병마를 키울 수도 있어서 그게 뻥 터지는 것 또한 2025년이기 때문에 굳이 그런 스트레스를 안고 그런 아픔을 그걸 간직한 채 그걸 너무 키우지 말라는 거죠. 내가 아플 때, 그리고 내가 스트레스를 받거나 문제가 있을 땐 이게 삼재 때, 아홉수 때, 아니면 삼재 아홉수 때 뻥 터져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는 건강에 직격탄이 오게 되고, 그리고 거기선 치명적인 어떠한 아픔을 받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 이 부분을 좀 잘 현명하게 생각하셔서 오로지 생각해야 되는 건 다름 아닌 나 자신, 나 자신이기 때문에 건강한 라이프를 먼저 생각하시고 그 부분에 있어서 현명한 냉철한 판단력을 좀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안녕히 계세요.
구독과 좋아요 잘 부탁드려요.